50대 50이에요. 아닐 수도 있고요. 믿거나 말거나 believe it or not. 그리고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요. 그러나 너무 무시하지 못할 정보는 다 있다는 거 통계이기 때문에요. 조금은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제가 문제를 읽어드립니다. 3초 이내에 대답을 해주시고요. 나중에 나 이거 할 걸 그랬어 하면 too late 아시죠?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의 선발 투수님 지금 많은 분 보고 계세요. 모바일 900분, PC 300분 감사합니다. 근데 일단 선발 투수를 제가 선정을 했습니다. 이바님하고 킴님, 우리 블루치즈님, 세라님, 꿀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를 해서 나쁘게 나왔다고? 어머, 싫어. 나를 싫어하면 안 돼. <laughs> 그리고 너무 좋게 나왔어. 그렇다고 나를 또 너무 이뻐하지 마시고요. 재미로 가는 거예요. 아셨죠? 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잘 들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두 번은 안 읽어드려요. 원래 두 번 읽어주는 거 아니라고 합니다. 음악도 키는 거 아니라고 하고 제가 요 팔찌가 소리가 나니까 잠시 좀 뺄게요. 자, 네, are you ready? 시작할게요. 문제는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까 답은 한 번만 쳐주시면 됩니다. 다시 알았또? 자, 갈게요. 갑니다. 뭐. 아, 맛있다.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여행을 떠나기로 했어요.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여행을 떠나기로 했어요. 여러분, 나는 어떤 교통수단을 타고 갈까요? 1번 자동차, 2번 버스, 3번 배, 4번 기차, 5번 자전거. 번호로 쳐주세요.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여행을 떠나기로 했다. 여러 교통수단 중에 어느 거를 이용할까? 1번 자동차, 2번 버스, 3번 배, 4번 기차, 5번 자전거. 우리 왓쌈님 가시죠? 네.
자, 두 번째 문제 갈게요. 지금 당신은 분위기 있는 곳에서 사랑하는 연인과 자, 지금 당신은 분위기 있는 곳에서 사랑하는 연인과 저녁 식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막 당신이 먹으려고 했던 음식이 뭐예요? 1번 스프, 2번 샐러드, 3번 생선 요리, 4번 고기 요리, 5번 빵, 6번 디저트. 4번 몰빵으로 가나요? 네. 우리 왓사님 하시고요. 네, 만수르님, 네. 오케이, 갈게요. 자, 당신이, 요거 제가 한 세네 개만 하고 답을 알려드릴 거예요. 당신이 만약 아프리카 정글의 야생동물이 된다면 어떤 동물? 1번 목이 길고 눈이 큰 기린이 될 거야. 2번 나는 야생동물이면 아유 밀림의 왕 사자지. 사자. 3번 아유 덩치가 산만한 코끼리. 4번 달리는 모습이 멋진 얼룩말. 1번 기린, 2번 사자, 3번 코끼리, 4번 얼룩말. 자, 한 문제만 더 가고 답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음식 먹는 거랑 여러분들 성욕하고 같은 거 아시죠? 자, 한번 갈게요. 나는 말이야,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이거야. 같이 가는 거예요. 연결해서. 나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이거다. 1번. 나는 과일을 좋아해. 2번. 나는 야채를 좋아해. 3번.
죄송합니다. <laughs> 1번 나는 과일, 1번 과일, 2번 야채, 3번 고기지, 육류, 4번 해산물, 5번 나는 매운 음식 좋아해, 6번 나는 기름진 음식이 참 좋더라. 물론 음식은 다 좋지만 그래도 하나만 딱! 이거는 내면에 있는 내 사랑의 깊이라고 합니다. 이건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재밌습니다. 가볼게요. 자, 이거는 마지막 문제는요. 제가 물론 설명해 드리겠지만 썸을 타고 있는 중에 일어나는 해프닝인데요. 이것도 성욕하고 관계가 있으니까 좀 이따 풀어드릴게요. 한 문제만 더 가고 갈까요? 자, 지금 당신은 썸을 타고 있는 중이에요. 썸이라는 건 여러분들 지금 서로를 막 서로 알랑말랑하는 그런 정말 조심스러운 단계잖아요. 그죠? 맞나요? 썸을 안 타봐서 모르겠네? <laughs> 자, 썸을 타고 있는 중에 같이 간 카페, 연인하고 같이 그 썸을 타고 있는 그 상대방 연인과 카페를 갔어요. 카페를 갔어요. 카페를 갔어요. 와, 진짜 오래간만에. 자, 진짜 지금 녹화 중인데 제가 이런 말 웬만해서 녹화 중에 안 하는데 정말 반갑습니다. 충성. 와, 진짜 오랜만이에요. Long time no see 잘 지내셨어요? 와, 자, 썸을 타고 있는 중입니다. 썸을 타고 있는 중에 연인하고 같이 간 카페에서 주문 뭐 하실 거예요? 1번 은은하고 담백한 홍차, 2번 달콤한 초콜릿 라떼, 3번 향이 좋은 아메리카노, 4번 고소하고 부드러운 카페 라떼. 와, 우리 겸겸님 잘 지내셨어요? 진짜 보고 싶었어요. 나 지금 눈물 날라고 그래. 근데 지금 참고 있는 거 내가 순간적으로 당황한 거 보셨죠? 겸겸님 오래간만이야. 아프진 않으셨죠? 반가워요. 우리 요거 끝나고 잠시만 얘기 좀 할까요? 너무 반가워요. 이도아, 안아주고 싶은데 지금 녹화 중이야. <laughs> 잠시만요. 우리 경겸님 잠시만요. 3번, 2번, 번. 우리 킴님 3번. 브루치님 2번. 2번님 3번. 다음 문제부터는 우리 경겸님도 일단 같이 할까요? 정말 오래간만이에요. 눈물 날라고 그래. 잘 지내셨죠? 좋은 일도 있었고 나쁜 일도 있었어. 같이 공유해요. 일단 요거 좀 하고요. 자, 가봅니다. <laughs> 자, 사랑하는 연인과 첫 번째 문제예요. <laughs> 괜찮아요. 경겸 정말 괜찮아요. 너라면 괜찮아. 다른 사람은 안 되는데 너였으니까 괜찮아. 자, 우리 열혈피님 중에 우리 겸겸님 너무 감사합니다. 자, 사랑하는 연인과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잠시만 집중하시고요. 우리 다음 문제부터는 우리 경겸님도 같이 한번 해보는 걸로 내가 좋아하는 경겸님하고 같이 갈게요. 자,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여행을 떠나기로 했어요. 여러분 교통수단 중에서 어떤 거 타고 갈 거야? 라는 게 문제였습니다. 자, 1번하고 4번 몰빵 나왔습니다. 1번 자동차 아니면 네, 기차를 타고 간다. 그죠? 여행은 뭐니 뭐니 해도 이거죠. 그죠? 그 정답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습니다. 1번 우리 이바님하고 꿀님 성격은요. 당신은 열정적이고 행동적인 이성을 좋아하는 당신이군요. 활동적인 사람을 선호해요. 사랑을 위해 어떤 것도 할 수 있는 적극적인 사랑을 원하죠. 화려하고 정열적인 육체파의 이성이 당신에게 딱 맞는 결혼 상대자입니다. 예. 우리 꿀님이 또 의외로 <laughs> 이바님 역시 그런 줄 알았어. <laughs> 자, 그리고 일단은 4번 기차로 갈 거야. 역시 여행은 기차지 라고 생각했던 우리 킴님, 블루님, 만수님. 네, 기차는요. 당신은 여유롭고 낭만적인 이상을 좋아하죠. 항상 여유를 가지고 행동하는 사람을 선호하고 로맨스를 아는 사람에게 사랑을 느껴요. 매사 태평하고 유머스러운 그런 사람이 난 참 좋더라. 맞나요? 우리 맞나요? 자, 혹시라도 배 여행을 하거나 버스 여행을 하겠다라는 분 있으면 네, 다시 연락 주세요. 이걸 읽어드릴까요? 한번 쫙 읽어드릴까요? 혹시라도 내 마음속에 나 버스 타고 갈 뻔해서 난 버스 여행을 한 번도 안 해봤어 라고 하신 분 계실 수도 있잖아요. 자, 버스를 타시는 분들은요, 털털하신 성격의 성실한 사람이고요. 그런 사람이 좋고, 배를 타신 분들은 모든 일에 너무너무 신중하신 스타일이세요. 네.
그런 결혼 상대가 어울린다고 합니다. 됐죠? 자, 두 번째. 당신은 분위기 있는 레스토랑에서 제일 먼저 저녁 식사를 연인과 하고 있어요. 제일 먼저 뭐를 드실 거예요? 이거거든요. 이거는 상대방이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제일 먼저 저녁 식사를 할 때 지금 먹고 있는 거, 지금 내 머릿속에는 온통 요것만은 아니지만 50% 이상은 생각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내가 고른 음식이 그렇다면 혹시 생각해 보세요. 맞아, 내가 매일 만나는 우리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저녁 식사했을 때 순간적으로 뭐를 많이 먹을까? 뭐를 좋아할까를 생각하시면 그게 정답이라고 합니다. 일단 지금 현재니까 내가 레스토랑에 갔을 때 저녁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지금 먹고 있는 게 뭘까요가 지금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겁니다. Believe it or not, 믿거나 말거나 갑니다. 자, 2번하고 4번, 2번하고 4번, 4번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4번이 육류 요리, 역시 저녁 식사는 고기죠. <laughs> 자, 근데 2번, 네, 2번 우리 만수님은 네, 샐러드를 먹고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그죠? 자, 1번 가볍게 갈게요. 1번 스프는 나 상대방하고 키스하고 싶어. Only 키스 생각만 하세요. Only란 말은 아닙니다. 50% 이상이라고 했어요. 자, 2번 샐러드를 선택하셔서 우리 만수님. 만수님은 지금 대화를 하고 싶으세요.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싶으세요. 자, 3번 생선 요리 없었죠? 생선 요리. 나는 지금 만약에 나 생선 찍었었어요. 진짜. 이 문제 하기 전에. 저 여러분 답 안 봤어요. 같이 풀라고 답 안 봤어요. 진짜 나는 생선이었어. 생선 요리를 선택한 사람들은 스킨십. 맞아, 나 스킨십 생각하고 있었다. 자, 그리고 4번. 육류 요리를 선택하신 여러분들 많이 있으시죠? 자, 죄송합니다. 강렬한 성욕. 이렇게 써져 있어요. <laughs> 이렇게 써져 있어. <laughs> 지금 육류 요리를 선택하신 분들은 강렬한 성욕. 어머나. <laughs> 자, 그리고 죄송, 빨리 읽어야지 이럴 땐. 5번 빵이나, 네, <laughs> 빵을 선택하신 분들은요, 너랑 나랑은 편안한 친구야. 그냥 편안한 사이를 원해요. 지금 상대방하고 내가. 그리고 6번 디저트를 생각하신 분은 연인과의 여행을 떠나려고 무진장 머리를 굴리고 계시다고 합니다. 맞죠? 맞죠? 자, 갑니다. 또 갈게요. 자, 줄 한번 갈게요. 줄 한번 끄고 헷갈리니까.
어떻게 할 거야? 다 4번이야. <laughs> 지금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어머 여친도 없는데 어떡하지? 여친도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는 방장님의 매력이 너무 넘쳐나는 거 아닐까요? 그러면 남자분은 이해할 수 있는데 여자분? <laughs> 농담입니다. 자, 빨리 갈게요. 욕먹기 전에 빨리 가야지. 자, 당신이 만약 아프리카 정글 야생동물이 된다면 다음 중 되고 싶은 동물이 뭘까요? 로사리아가 나를 좋아하죠. 저도 <laughs> 로사리아를 좋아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웃음, 이렇게 읽어주는 사람이 웃으면 안 돼요. 정석적으로 해야 되죠. 알았어. 자, 당신이 정글 야생동물이 된다면 되고 싶은 거는 뭘까요? 여러분들 이거 다 성욕과 관련이 된 거 나중에 토탈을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은 마음 푹 놓으세요. <laughs> 나중에 다 까발려 줄 거야. <laughs> 자, 야생동물이 된다면 뭐가 될까요? 2번하고 3번이 많았습니다. 2번은 사자였고요. 3번은 코끼리였어요. 우리 만수님은 코끼리네요. 자, 일단 그래도 네. 이거는요. 네. 진짜 재밌겠다. 그죠? 자, 우리 페미님은 다음, 요 문제 끝나고 다음 문제에 들어오시면 돼요. 네, 선수님이 너무 늦으셨어요. 그죠? 자, 여러분들, 아프리카에서 정글의 야생동물이 된다면 나는 뭐가 되고 싶어? 이거는요. 당신이 만약, 잘 들으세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저 얼굴 보세요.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당신이 만약 애인이 있는 이성을 좋아하게 된다면 나는 이럴 것이다 라는 거예요. 아셨죠? 양다리가 아니라 만약 당신이 애인이 있는 이성을 좋아하게 된다면이에요. 자, 1번 선택하신 분 없죠? 패스할게요. 자, 1번을 선택하신 분 나중에 개인적으로 연락 주세요. 자, 2번. 2번이 많았습니다. 자, 정글의 동물은 사자죠. 밀림의 왕 사자를 선택하시는 분. 자, 일반적으로 볼 때 매우 강한 것처럼 느끼지만 사실은 내면은 되게 되게 약해요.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어도 상대가 눈치채지 못하게 그저 바라만 보기만 하는 경우가 많고 좀처럼 자신의 감정을 행동으로 드러내진 않아요. 더군다나 이미 애인이 있는 사람이라면 뺏을 확률도 아주 낮아요.
골키퍼가 있다고 공이 안 들어갑니까? 아직 결혼하기 전이면 뺏어야지요. <laughs> 아, 그럼, 아, 아닌가? 죄송합니다. 미안해요. 우리 의외로 마음들이 약한 이바님, 킴님, 부르님, 꿀님, 어떡할 거야. <laughs> 자, 만수님은 다르게 나왔네요. 덩치가 산만한 코끼리가 될 거야 라고 생각했던 분 계실 거예요. 자, 읽어드릴게요. 언뜻 생각만 해도 대단히 강해 보이는 포스가 느껴지는 코끼리. 코끼리를 선택한 사람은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이 아주 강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남의 것을 탐내거나 질투심을 느끼는 감정에는 관심도 없어. 되게 무리세요. 혼자서도 잘 놀고 무리를 지어 놀더라도 동성끼리 어울릴 확률이 되게 높네요. 남의 것을 빼앗는 것에는 관심이 없어요. 특히나 임자 있는 사람이라면, 임자가 있는 사람이라면 더더욱 관심도 없네요. 멋있다. 자, 얼룩말. 얼룩말은요, 강한 추진력을 상징하는 동물이에요. 네. 100% 뺏어요. 애인을. 그리고 혹시 기린을 선택하신 1번. 자, 기린은요, 그날그날에 따라서 뺏을까 말까를 선택한다고 합니다. 충동적인 기분에 좌우될 확률이 되게 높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 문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뭘까요? 네, 이거는요, 내가 나의 이 깊은 내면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가지고. 아셨죠? 귀 한번 넘기고. <laughs> 자, 1번, 1번, 3번, 5, 1번, 3번, 5번 있었어요. 그죠? 자, 1번 과일이었습니다. 1번 과일 좋아하시는 분 계셨습니다. 꿀님. 네, 꿀님은요, 과일을 좋아하고 즐겨 먹는 사람은 대체로 주의력이 깊고 민감하세요. 되게 민감하세요. 자, 우리 꿀님이 되게 민감하시네요. 네, 어서 들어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친구들과 어울리기 좋아하고 그만큼 주변에 많은 친구들이 있어서 마당발로 통하기도 하네요. 자, 본인의 야심이 부족해서 자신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에서 타고난 기질을 기질을 못 보이고 밀어붙이는 부분이 조금 부족함이 있다고 하네요. 맞나요? 자, 그 다음에 2번 없었죠. 3번. 3번. 육류를 좋아해. 육류. 우리 킴님하고 블루님. 킴님, 블루님. 육류를 고른 사람은 일생에 걸쳐 성공과 몰락 두 가지 모두를 경험하는 유형이세요. 네. 성공을 향해 끊임없이 노력을 하지만 때로는 연속적으로 실패를 거듭하기도 하죠. 다재다능한 경우가 많지만 변덕스러움 때문에 실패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망설임 없이 실천에 옮기지만 쉽게 식어버리는 단점도 갖고 있는 당신. 자, 여성의 경우는 바람기가 있을 수가 있고요. 의지력이 조금 부족한 것이 흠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기분파가 아니라는 점. 남자의 경우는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은 망설임 없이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도전적인 정신이 크다고 하네요. 네, 라고 적혀져 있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3번 끝나고 이제 5번 드디어 두두두두두. 5번은요. 매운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 그죠? 매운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의 내면의 세계에 한번 가봅니다. 모험심이 무진장 강하세요. 자, 모험심이 매우 강한 타입으로 불에 타는 듯한 성질의 당신. 그래서 매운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활동적인 업무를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매우 적극적인 자신의 사랑을 믿어요. 남성의 경우는 조금은 산만할 수도 있고 정서가 불안한 타입이 많을 수도 있겠지만 욕구불만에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네요. 자, 여성의 경우는 감정의 변화가 조금 있다고 합니다. 자기 뜻대로 안 되면 화가 난다고 하네요. 네. 믿거나 말거나. 네. 그 다음 문제 빨리 가야지. 자, 지금 당신은 썸을 타고 있어요. 그죠? 썸을 타고 있는 이성과 카페를 갔어요. 자, 뭐를 고르실 거예요? 1번. 1번 없어요? 헉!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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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이에요. 3번? 3번은 여러분 향이 좋은 아메리카노였고요. 2번은 달콤한 초콜릿 라떼. 자, 일단 2번 먼저 갈게요. 블루님, 2번. 달콤한 초콜릿 라떼를 선택하신 당신은요. 자, 당신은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쉽게 넘어간다. <laughs> 블루님? 아니야. 튕겨야 돼. 자, <laughs> 갑자기 왜 웃음이 나오지? 죄송합니다. 상대가 아주 싫지만 않다면 처음엔 거부하더라도 어느샌가 넘어가세요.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는 말은 당신을 위한 말일지도 <laughs> 라고 적혀져 있어요. 죄송합니다. 블루님하고 꿀님. 그리고 제 3번. 향이 좋은 아메리카노를 선택한 당신. 당신은 연애 경험이 적당히 있어서 상대가 좀 더 적극적으로 접근해오면 당신도 곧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까불거나 수다를 떨면 싫증을 내는 타입이에요. 상대방이. 그러니까 조심스럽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런가요? 자, 믿거나 말거나 하고요. 자, 노래 한 곡 듣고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잠시만.